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미친 소식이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뉴욕 증시 상장을 위해서 미국에서 지금 뭐라고 있다? IPO를 지금 추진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더불어가지고 삼성전자가 HBM4 6세대에 대한 10월 출시 계획까지 지금 공식 발표가 되면서 지금 엄청난 호재들이 터져 나왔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미친 소식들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기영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거 누르는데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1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요거부터 보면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지금 뉴욕 증시 상장을 위해서 미국에서 지금 IPO를 추진하고 있고, 이르면 지금 올해 안에도 상장을 준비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게 실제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뭐냐면 이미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도 뭘 선언했어요? 지금 TSMC나 뭐 삼성전자 이런 해외 반도체 업체에 대해서 압박과 지금 제조를 지금 유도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국 내에 지금 공장 건설해라. 건설 안 하면 너네 100% 이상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런 위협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반도체 관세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지금 정해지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미국에 지금 거점을 마련하고 뉴욕 증시 상장까지도 지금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칩스법 관련해가지고 뭐 비판 및 구조 재편도 지금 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고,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삼성전자가 지금 강력하게 엮이고 있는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미증시에 있으면서 얼마나 미친 듯한 주가 valuation을 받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와 엮이면서 미증시에 상장을 하면서 엄청난 주가 valuation을 같이 좀 받기 위한, 미국 반도체 기업만큼 valuation을 받기 위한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쨌든 미국 반도체 기업만큼 valuation을 받기 위해서 지금 미국에서 IPO를 추진 중에 있다라는 소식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삼성전자가 HBM4 6세대죠. 이 HBM4의 출시 일정을 지금 공개해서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의 6세대 차세대 반도체의 출시의 성능 공개가 올 하반기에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구체적인 일정 언제? 10월달 지금 출시 계획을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SK 하이닉스한테 5세대였죠. HBM3E에 대한 시장 점유율을 대부분 다 이제 뺏겼었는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라고 이정배 사장이 얘기를 하면서 무조건 SK 하이닉스보다 빠른 출시와 더불어 가지고 시장 점유율을 가져오겠다라는 강한 자신감을 내비쳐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 한 10월부터 해가지고 이때 엔비디아라든지 뭐 브로드컴 이런 기업들과의 추가 계약 소식까지도 나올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은 상황까지 왔다. 이런 엄청난 소식이 지금 장 마감 이후에 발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아직도 안 눌렀다라고 하시는 분들 꼭 한 번씩들 눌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야 삼성전자 주가 8만원, 9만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그리고 지금 요 소식도 있죠. 지금 엔비디아가 삼성과 HBM 계약을 준비 중에 있다라고 하면서 그 이유가 전적으로 SK 하이닉스를 견제하기 위한, 그러니까 이 경쟁 체제를 통해서 가격 협상 우위를 점하려고 한다는 소식이 지금 전해졌다라는 거죠. 그도 그렇게 지금 엔비디아가 이 SK 하이닉스와 HBM 2026년 물량에 대해서 최종 계약을 계속 미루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바로 삼성전자 때문이다라는 얘기가 최근에 나왔었는데 지금 이런 미친 속보가 떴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가 삼성의 HBM 공장을 또 실사했고, 그죠? 그래서 지금 HBM 공급난이 지속되는 와중에 삼성전자가 HBM3E 제3 납품사로 등장을 한다라고 했을 때 SK하이닉스라든지 이 마이크론 얘네랑 다시 한번 가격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엔비디아가. 이런 강력한 호재 소식이 떠가지고 제가 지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그런 기영이를 위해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더 눌러주세요. 이거 누른다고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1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최근에 또 어떤 소식이 있었어? 전영현 삼성전자 부사장이 엔비디아 본사를 직접 찾아간 일이 있었죠. 전영현 삼성전자 DS 부문장이 엔비디아 본사를 찾아서 GB300 블랙웰 울트라향 고대역폭 메모리 HBM3E 12단 공급을 타진했다라고 합니다. 최근 AMD 납품에 성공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엔비디아의 문을 두드리는 것이다. 최근에 지금 AMD도 뚫었고 브로드컴도 뚫으면서 HBM3E 12단에 대한 자신감이 어쨌든 이 엔비디아 쪽으로도 우리 이거 지금 납품하고 있다, 너네도 다시 한번 테스트해봐라, 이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간 엔비디아 공급 차질로 자존심을 구겨왔던 삼성전자가 절치부심 끝에 본격적인 지금 반격에 나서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요 이슈가 왜 화제냐면 최근에 홍콩증권에서 어떤 소식이 있었어요. 삼성전자 엔비디아 6월 HBM3E 12단 인증 실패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9월 재도전을 하겠다라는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부회장이 직접 엔비디아를 찾아간 건 뭐다? 정말로 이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HBM3E 12단 퀄 통과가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걸로 우리가 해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조만간 이런 이슈만 터져도 삼성전자 주가 폭등하는 건 사실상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 제 말에 동의를 하십니까? 동의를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round figure 구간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고전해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지금 5,800분 이상 입장을 해 계시고 있고 구독자 딱 6,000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 이 고정 댓글에 제가 입장 링크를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요거 링크 여러분들 클릭을 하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누구든지 여러분들 입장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영상 하단 댓글에 요 고정 링크 요거 클릭을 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을 좀 빠르게 브리핑을 해드리면 지금 7월 말부터 해가지고 지난주, 지지난주 그리고 이번 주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께 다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7월 말부터 해가지고 8월 중순까지 지금 이렇게 쭉 수익이 났다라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도 1승 드렸죠. 1승 1차 목표가 6,000원 드렸는데 오늘 6,000원 달성을 하면서 1차 목표가도 오늘 또 도달하면서 수익 실현을 다시 한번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진짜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게 여러분들 텔레그램은 카카오톡과 다르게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오셔도 제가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고 어떤 말씀을 드렸고 싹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당장 여러분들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7월 달에는 또 어떤 얘기를 했는지 싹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요거를 다 한번 체크를 해보셔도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문자 같은 거 여러분들 보내라고 안 해요. 이거 문자 보내는 순간 뭐다? 무조건 사기예요, 여러분들. 다른데 뭐 문자 보내라, 문자 보내지 말고 요런 링크, 저는 그냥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 요 링크만 딱 클릭하셔가지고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구독자 딱 6,000분까지, 지금 한 120분 정도 남았거든요. 6,000분까지만 입장을 해드릴 겁니다. 왜냐면 최근에 이제 제 종목, 이런 종목들을 막 도용하는 그런 사건들이 발생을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좀 비공개를 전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구독자분들만 좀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딱 6,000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거기 때문에 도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링크 딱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시장 분위기가 조금은 안 좋죠. 지금 일단은 세제 개편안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가운데 지금 개별 종목들의 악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원전 쪽에 지금 투매 아닌 투매가 계속해서 나와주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 시장에 조금 하방하면 계속해서 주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다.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트럼프가 이제 또 투자를 할 거다 뭐 이런 얘기들도 지금 나와주고 있고, 전반적으로 악재가 있는 상황 속에서 긍정적인 얘기들이 나와줌으로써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강하게 버텨주고 있다. 오늘 코스피 쪽에 외국인들의 굉장히 큰 매도 물량들이 나와줬었는데 오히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매수 포지션, 기관 외인들의 양 매수 포지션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7만원 라인을 또 지켜주는 그런 흐름을 오늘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사실 주주님들이 조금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세제라든지 이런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있다 보니까 더 강하게 지금 시장이 좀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그에 따라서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이 짜증이 날 수 있는 상황인 건 맞습니다만, 이런 구간만 우리가 잘 견뎌낸다라고 하면 정말 양대 지수 다 뭐예요? 신고가를 향해서 가는 시나리오밖에 저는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은 늘 있었단 말이야. 이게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이런 단기적인 충격 늘 있을 수 있습니다만, 결국 이런 시간만 잘 견뎌낸다라고 하면 뒷구간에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을 가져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글로벌 증시가 보면 악재들은 많이 없어요. 이제는 관세 협상도 이제 마무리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악재가 따로 없어. 근데 지금 국장만 사실 불확실성 때문에 빠지는 거지, 이런 불확실성만 잘 이겨내준다, 흘러간다라고 하면 다시 시장은 위쪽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은 절대로 시장을 떠날 시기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강력하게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21일부터 잭슨홀 미팅이 이제 열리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다음 주에 한미 정상회담까지, 그리고 하나 더 붙인다라고 하면 이제 의회 본회의가 이제 남아 있는데, 아마 다음 주까지는 뭐 시장이 조금은 확실한 방향성을 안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결국 다 지나고 난다라고 하면 일주일 안으로도 이런 모든 이슈가 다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우리가 기다려보면 된다. 아직까지 시장을 막 이탈할 시기는 절대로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강력하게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삼전 같은 경우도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그리고 이제 미국 트럼프의 그런 투자 소식까지 이런 소식이 충분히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이슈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갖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한 주도 매도하지 마시고 일단은 홀딩 하시면서 들고 가 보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 말에 좀 동의를 하십니까? 동의를 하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지금 5,800분 이상 입장을 해 계시고 있고, 구독자 딱 6,000분까지만 입장을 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 이 고정 댓글에 제가 입장 링크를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요거 링크 여러분들 클릭을 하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누구든지 여러분들 입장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영상 하단 댓글에 요 고정 링크 요거 클릭을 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을 좀 빠르게 브리핑을 해드리면, 지금 7월 말부터 해가지고 지난주, 지지난주, 그리고 이번 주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께 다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7월 말부터 해가지고 8월 중순까지 지금 이렇게 쭉 수익이 났다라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도 1승 드렸죠. 1승 1차 목표가 6,000원 드렸는데 오늘 6,000원 달성을 하면서 1차 목표가도 오늘 또 도달하면서 수익 실현을 다시 한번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진짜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게 여러분들 텔레그램은 카카오톡과 다르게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오셔도 제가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고 어떤 말씀을 드렸고 싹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당장 여러분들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7월 달에는 또 어떤 얘기를 했는지 싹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요거를 다 한번 체크를 해보셔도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문자 같은 거 여러분들 보내라고 안 해요. 이거 문자 보내는 순간 뭐다? 무조건 사기예요, 여러분들. 다른데 뭐 문자 보내라, 문자 보내지 말고 요런 링크, 저는 그냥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 요 링크만 딱 클릭하셔가지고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구독자 딱 6,000분까지, 지금 한 120분 정도 남았거든요. 6,000분까지만 입장을 해드릴 겁니다. 왜냐면 최근에 이제 제 종목, 이런 종목들을 막 도용하는 그런 사건들이 발생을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좀 비공개를 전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구독자분들만 좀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딱 6,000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거기 때문에 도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링크 딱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